합리적인 쇼핑을 원하는 소비자를 위한 필수 정보를 쇼핑 애니타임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. 최근 가장 높은 평점과 믿을 수 있는 후기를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가격 확인까지 바로 확인해보세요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쿠쿠 6인용 밥솥 FHR0610FD의 정품 고무 패킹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27% 할인된 가격으로 밥맛을 더욱 좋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밥솥 성능을 최상으로 유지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29,000원에 구매하세요. 4위입니다. 쿠쿠 6인용 압력밥솥의 성능 유지를 위한 완벽한 패킹 세트. 압력패킹, 분리형 패킹, 고무손잡이까지 한 번에 준비하세요. 밥맛을 더욱 좋게, 안전하게. 지금 바로 21,010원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쿠쿠 6인용 밥솥 FHXB0610FD 모델에 딱 맞는 정품 패킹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27% 할인된 가격으로 밥맛을 더욱 좋게 만들어줄 새 실리콘 패킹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쿠쿠 밥솥의 성능을 되살릴 기회. 정품 LHTR1010FW 패킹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27% 할인된 가격으로 10인용 밥솥을 새 것처럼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1위입니다. 쿠쿠 6인용 압력밥솥 커버 패킹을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정품 패킹으로 밥맛을 더욱 좋게 유지하세요. 지금 바로 46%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고 맛있는 밥.